자, 공주에서의 첫 번째 식사는 공주국밥, 바로 새이학 식당입니다. 1953년부터 영업을 했다는 이 새이학 가든은 공주시 음식문화거리 지정업소라고 합니다. 자, 공주의 국밥은 어떤 특징과 맛을 가지고 있는지, 자, 이 공주국밥 새이학 가든에서 점심을 먹겠습니다. 이 가든 앞에 이렇게 좀 널찍한 주차장이 있습니다. 자, 식당 안으로 들어왔는데요. 이 매장은 상당히 넓고 깨끗합니다. 그리고 테이블로 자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자, 공주국밥 가격은 한 그릇에 11,000원이고요. 뭐 연잎밥 정식도 있고 국밥 정식도 있고 그렇습니다. 사이드 메뉴로 묵무침, 그다음에 메밀 해물전, 수육무침 이런 것도 있습니다.
이걸 보여줘.
아, 예.
젓가락으로 한번 떠봐요. 이게 다 파야.
아, 파.
파 듬뿍. 그래서 국물이 달고 달짝지근하고 시원해요.
파를 많이 넣었단 말이에요. 공주국밥 특징이네.
음, 음,
시장에 있었어. 이학가든이라고. 시장.
다시 이야기해.
저 읍 쪽에 시장이 있었는데 그 시장에서 이학가든이라고.
아, 시장에서 이학가든이라고 원래
있어서 완전히 성황리에 사람들이 이러면서 여기로 이전한 거지.
하다가. 이전하면서 새 이학가든으로 이름을 바꿨구나.
네, 이름 바뀌었어요.
원래 있던 곳에는 없고.
응. 그거 원래 때는 없었지.
다르다. 경상도식 그 국밥, 소고기 국밥이랑 좀 다른데 기본은 소고기와 무, 아, 여기는 무,
많이.
무도 있어.
파로 기본 베이스인데 하지만 이 고기도 조금 다르.
놀러 와요.
이거 먹어보니까 이게 파 우러난 진한 파향과 그다음에 곰탕의 국물 맛과 그다음에 육개장의 얼큰한 맛이 섞여 있는 그런 딱 맛이네요. 곰탕과 육개장의
어.
향이 느껴지는, 고기는 수육 같은 모양과 식감입니다.
그러니까 다음 주 금토.
이 집의 대파김치가 아주 별미입니다. 대파로만 김치를 담근데 이게 맛있네요. 딱 달짝지근한 파향이 올라오면서 약간 새콤하면서 이 발효가 되어서 이 파의 식감하고 그냥 쪽파의 매운맛은 없으면서 단맛이 강한 파김치. 아, 이거 대파김치 맛있습니다. 공주 지역의 국밥 특징을 잘 보여주고 있는 이 새이학가든의 음식은 대체적으로 맛있고 또 그 지방 고유의 음식 특징을 알 수 있어서 만족스럽지만, 다만 아쉬운 점은 소고기 국밥인데 그 국밥에 들어간 소고기 맛이 별로 썩 좋지 않았습니다. 질감도 그렇고 소고기 향도 그렇고 그것이 좀 아쉬웠습니다. 이상으로 공주국밥 새이학가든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